어, 아빠가 더 주실 거야. 하온. 근데 쉬워. 뭘 넣는 게 없어.
음,
그냥 맑게 끓이면 돼.
음.
그 초벌 잘하고. 그 닭을 먼저 삶아. 불순물 다 빼.
이 감자 맛있어.
어이구, 그래?
아이고.
어, 어이구, 떨어뜨렸네?
국물도 먹어도 돼요, 다현 씨.
국물 맛있더라. 포인트는 양파를 많이 넣는 거라 그랬어.
음. 양파 내가 까서 넣어놓은 거 있는데 그거 썼어요?
어, 그거 썼어. 되게 편하더라. 이 닭이 할인 행사해가지고 오천육백 원인가 있거든.
음.
이렇게 하면 한 끼 먹으니까 너무 좋지.
응? 뭐가 이상해.
응.
여기 뭐가 이상.
그 옆에 거 먹어. 닭고기 먼저 먹어. 닭고기 다이나.
짱아, 그 젓가락으로 떼 먹으면 좀 더 쉽지 않을까?
다정.
엄마.
응.
근데 이거 국물 다 떨어 먹었어.
어, 국물 적셔서 먹었어?
응.
그거 좀 맛있게 먹는 방법인데 알고 있는 거야?
응.
대단하다.
봐봐. 엄마 봐봐.
어.
코코.
코코.
음.
음. 그렇게 먹으니까 맛있지.
응.